생쇼할 시간을 아뢰어. 여봐라! 노래, 선곡, 나레이션, 연주, 연기까지 다 하는 생쇼를 들라하라! 매야? 생쇼 빨리 들라하지 못할까? 매야? 성은이 생쇼 하읍니다. 그럼 오늘의 뮤지컬 VIP 사연 쇼쇼쇼 생쇼. 조현미 씨의 사연으로 시작해볼까요? 시오자. 친구가 결혼을 했습니다. 자, 결혼 축하곡부터 하나, 둘, 셋, 넷. 결혼식을 마치고 피로연을 가려고 예식장 앞에서 서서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저기 신부 측 되시죠? 저희 신랑 측인데요. 지금 피로 현장 가시려면 저희 차 타세요. 아니, 이러는 겁니다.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택시비 벌었다. 짜라짜라 짠짠짠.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택시비 벌었다. 짜짜라짜짜짠짠. 그래서 신랑 측 친구들의 차를 얻어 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피로 현장으로 열심히 달렸었죠. 얘들이 4년이나 사귀고 참 오래 사귀었어요. 그쵸? 아니요. 중매로 2달 전에 만나서 바로 결혼한 건데요. 신랑이 참 훤칠하더라고요. 그쵸? 아니요. 신랑 별명이 쇼딸인데요. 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피로인 향하는 우리 모두 초면이야, 초면이야. 모르는 사람이야. 이야기가 어째 하나도 안 맞는다 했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피로 현장에 도착을 했더니 신랑 신부가 딴 사람인 거예요. 내가 나를 모르는데 넌 나를 알겠느냐? 한 치 앞도 모두 몰라 다 안다면 재미없지. 그런 거지.
이상하다 할 때 차 돌려야 했어요. 저희를 납치한 남자분들은 급 당황하여 피로연이 다 똑같으니 그냥 같이 놀자던데 어디 그럴 수야 있나요? 철판도 아니고. 책임져. 그렇게 못 가. 피로연 책임져. 날 데리고 간 너는 행복하니 난 그렇지 않아. 내 인생 책임져. 너 하나 때문에 즉석 만나 할 수 없게 됐어 난. 네, 조현미 씨의 파란만장 피로연 참석이었습니다. 그냥 그분들하고 어울려 노시지 참. 현미 씨를 위해 노래 띄워드리면서 저 기다림 잎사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노래는 임창정의 늑대와 춤을, 늑대와 함께 춤을.